네, 오늘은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주제는 친구입니다. 친구. 오늘 요한복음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 친구라. 내 계명대로 행하면 내 친구다. 그리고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이제 친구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제가 한번 지난 주중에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신다는 찬양이나 복음성가는 제법 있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의 친구가 되신다? 그것이 무슨 뜻일까? 친구, 오래도록 함께 허물없이 지낸 사이를 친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내가 허물없이 오래 지냈다? 내가 좀 편하게 대할 수 있는 대상이 예수님인가? 그런 이런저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친구라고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단 말이죠. 자, 이 요한, 그것에 무슨 실마리가 있지 않을까? 그것을 한번 제가 추적해 봤습니다. 요한, 이 사도 요한, 이 별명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성경에 그렇게 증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성경에 써 있지는 않지만 사랑의 사도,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하나인 요한 1서, 그 내용이 전부 다 사랑에 관한 내용이죠. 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서로 사랑하고 거의 그런 사랑에 관한 말씀으로 채워져 있는 것이 요한 1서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역시 믿음이 주요 주제이기는 한데 사랑도 못지않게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이라는 사람이 사랑에 대해 얘기를 해? 솔직히 물음표가 붙습니다. 왜? 왜 이 사람이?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요한이라는 사람이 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성격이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복음서를 찾아보면 이 요한이라는 사람의 별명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붙여주시냐면 우레의 아들이라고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이 사마리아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할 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것을 막아요. 아무래도 사마리아라는 도시 특성상 이 유대인들, 예루살렘 중심의 사람들과는 잘 지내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려는 길을 막으니까 요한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주여, 제가 불을 명하여 하늘에서 내려서 저들을 불사르게 할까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꾸짖으시죠. 왜? 죄송합니다. 지가 뭔데? 그죠? 자기가 그 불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 아닐 거거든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런 적대적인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불에 태워버릴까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요한이란 말이에요. 또 이 사람이 과연 사랑에 대해 얘기를 해? 의문 부호가 붙습니다. 그 요한이 또 어떤 인물이었냐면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저에게 주님의 날이 이르렀을 때 자리 하나 좀 마련해 주십시오 라고 말한 게 요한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이 또 여러 가지 그런 실수들을 하는데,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 주님의 우리 편이 아닌데 우리 제자가 아닌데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요한입니다. 자, 복음서의 얘기를 총 종합해 보면 요한은 성격이 좀 다혈질이고 우레의 아들, 이 천둥번개의 아들, 좀 불같은 성격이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모르고 어떤 사랑의 마음이 없던 인물이 요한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후에 사랑의 사도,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 쓰는 글마다 사랑, 사랑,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글을 쓸 수 있었을까? 의문부호가 붙습니다. 자, 그런데 그 실마리를 저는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신 그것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사람이 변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말씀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제 나름대로 그냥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자, 친구. 성경에서 친구라고 하면 어떤 인물이 떠오르십니까? 가장 정말 서로 사랑하는 사이, 정말 애틋한 우정의 관계, 대표적으로 누가 있을까요? 그런 친구의 관계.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가 있습니다. 자, 다윗과 요나단, 어떻게 저 사람들이, 저 둘이 친구가 되었을까? 오늘 준비해드린 자료를 보면 사무엘상 18장 1절 말씀에 이제 오른쪽 제일 하단 쪽에 있죠. 사무엘상 18장 1절 말씀에 이 중간 부분을 보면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언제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기 시작했을까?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자, 무슨 얘기를 했길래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을 향하게 되었을까? 그런데 또 놀라운 게 무엇이냐면 사무엘상 18장 3절에 또 같은 구절이 반복이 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성경에서 1절과 3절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다, 그 마음이 다윗을 향하였다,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자, 바로 그 사무엘상 직전 18장 직전에 사무엘상 17장에 무슨 일이 있냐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한 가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싸움을 보고 요나단이 그 용맹스러운 다윗의 모습을 보고 야, 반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우선 할 수 있습니다. 야, 상남자네. 다윗의 외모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상남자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죠? 외모만 보자면 조금 막내고 어리고 여리고 수금을 탈 줄 알고 시를 짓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골리앗과 싸워 이겨, 그리고 우리 아버지 사울과 말하는 걸 보니까 저 사람 매력 있네.
그렇게 해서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고 친한 귀한 벗으로 지내게 된 걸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요나단이라는 사람의 성격을 또 추적해 봐야 되죠. 오늘 추적할 것이 많습니다. 자, 사무엘상 14장 6절 말씀을 보면 이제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훨씬 이전의 얘기입니다. 자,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과 대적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하루는 자기와 함께하는 종을 데리고 블레셋 진영으로 쳐들어가자는 거예요. 사무엘상 14장 6절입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요나단도 용맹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죠? 이 블레셋 진영 속에 겁도 없이 자기 무기를 가진 소년, 이 당시는 아직 이스라엘에 칼이 많지 않던 시대입니다. 왕만 칼을 가지고 있던 시대입니다. 칼을 가지고 이 둘이서 적진 한가운데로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무모한 짓입니다. 그런데 말하기를 저 할례받지 못한 족속이 어찌 우리를 이렇게 못살게 굴고 우리를 우습게 볼까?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우리가 가서 저들을 치자. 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 말씀을 쭉 읽다 보면 블레셋이 그 요나단을 인하여서 떨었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하나님이 이 블레셋으로 하여금 떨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처럼 요나단은 용맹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나단이 한 말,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 수에 있지 않다. 이 구절 좀 익숙한 구절 아닙니까? 어디에서 보셨을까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다윗이 했던 말이 바로 이 말이에요. 사무엘상 17장 오늘 말씀이죠. 26절 볼까요? 사무엘상 17장 26절 이 중반절 이후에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다윗이 이렇게 외칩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또 다윗이 뭐라 그러면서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죠? 저 사람은 칼과 창과 단창으로 싸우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 싸운다. 그죠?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숫자나 무기의 숫자나 상대방의 강함에 있지 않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한다. 다윗이 한 말과 요나단이 한 말이 같아요. 그죠? 맥락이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윗도 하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싸움에 나갔던 사람이고 요나단도 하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싸우러 나갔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친구를 가리켜 보통 친구 사이를 가리켜 하는 말 중에 사자성어 중에 어떤 말이 있죠?
유유상종. 그리고 초록은 초록동색, 그죠? 초록은 풀과 녹색은 같은 색이다. 초록동색, 유유상종. 우리말로 하자면 끼리끼리 논다. 이 말이 좀 약간 좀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무슨 뜻입니까? 친구가 친구를 만난다는 것은 비슷한 성향과 비슷한 방향성을 가지는 사람들끼리 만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약간 끼리끼리 논다, 좀 안 좋은 뉘앙스로 사용되고 있기는 한데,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고 그럽니다. 그러죠? 자, 내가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성, 내 마음의 어떤 뭐 꿈이 될 수도 있고 가치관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내 인생의 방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를 사귀다 보면 오래도록 그 사람과 동행할 수 있는 이유는 나와 바라보는 것이 같을 때에 그 사람과 오래도록 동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나쁜 짓을 저지르는 사람이 있다면 끼리끼리 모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같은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는 겁니다. 자, 유유상종, 초록은 동색, 다윗과 요나단이 그렇게 비슷한 신앙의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비슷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비슷한 길로 가고 있는데 친구가 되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그죠? 다윗이 말하는 그 말 때문에 저 사람 나랑 비슷하네, 그 생각만 가지고 이 두 사람이 친해졌을까? 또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요나단이 다윗과 같이 용맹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사람의 수와 관계없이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적군과 싸우는 사람이었다면 왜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이스라엘을 조롱할 때 왜 요나단은 싸우지 않았을까? 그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윗과 같은 성정이고 다윗과 같이 용맹한 사람이었다면 골리앗에게도 충분히 요나단이 갈 수 있었을 텐데 왜 안 갔을까? 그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14장 1절 말씀. 자, 요나단이 이제 블레셋과 싸우러 나가는 과정 속에서 사무엘상 14장 1절 하반절입니다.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요나단 혼자 블레셋 진영으로 갈 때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말 안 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 생각해 보면 사울이 요나단이 나가서 전쟁하는 것을 좋아했다는 얘기일까요? 좋아하지 않았다는 얘기일까요? 좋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나단 마음 가운데는 용맹함이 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대적을 쓰러뜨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는데 아버지 사울이 요나단의 길을 막고 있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아버지에게 말 안 하고 갔던 거죠. 자, 요나단은 왕자지요. 뭐 우리나라 왕가로 치면 세자입니다. 왕세자. 왕세자가 전쟁에 나가서 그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것 아마 왕들은 반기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 이유에서일까? 그런 이유에서 요나단을 못 가게 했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고, 또 하나 이 블레셋의 워낙 기세가 강하였고 골리앗의 어떤 외형이라든가 어떤 파워가 <laughs> 강해 보이니까 요나단 스스로 마음이 주눅 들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좀 가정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요나단이라는 사람은 용맹하였으나 골리앗 앞에서 나서지 못하고 아버지의 만류가 있었던, 아니면 그 골리앗의 기세에 눌렸던, 아니면 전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갔던지 간에 어쨌든 요나단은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하는 주저함이 있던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다윗이라는 한 사람을 봅니다. 저 사람은 전혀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골리앗을 향해, 적진을 향해 뛰어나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거예요. 요나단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그 열정과 소망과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들, 내가 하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 확신들, 그것을 가지고 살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 어떠한 이유에든지 간에 그 마음이 억눌려져 있고 드러나지 못하는 순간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라는 그 사람의 그 소년의 모습을 보고 그 마음 가운데 있었던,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그 불붙는 듯한 열정과 소망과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던 믿음이 다시금 솟아나고 다시금 살아나고 다시금 내 안에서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더라는 거죠. 다윗이 말할 때 마음이 하나가 되었더라. 내가 전에는 부족하고 내가 전에는 두려웠고 내가 전에는 모자랐고 내가 전에는 나서지 못했는데 다윗이라는 한 사람에 의해서 내 마음속에 다시금 신앙이 불붙듯 일어나고 다시금 내 마음 가운데 용기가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과 사람의 구원이 사람의 수에 있지 아니하다는 그 믿음의 확증이 다시금 솟아나는 것이 요나단의 마음이었고 그로 인하여서 두 사람이 친구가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요나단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사무엘상 18장 4절 보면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라고 증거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내 왕자로서 가지고 있었던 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겉옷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과 어떤 가치관, 정체성을 의미하죠. 옷을 벗어줬다는 것은 왕자로서 왕이 될 수 있는 그 모든 권한과 그 모든 자격을 다윗에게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요나단은 다윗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그 함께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요나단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왕자가 이처럼 용맹했던 요나단이 왕위를 물려받지 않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마음 가운데 믿음을 새롭게 하고 용맹스러움과 하나님을 향한 섬김을 다시금 되새기는 다윗을 바라볼 때에 요나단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자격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마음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자, 친구라는 관계, 이것이 친구가 아닐까? 저 사람과 함께 동행하면 지금은 내가 의기소침해져 있고 지금은 내가 뭔가 자신감이 없고 지금은 내가 주저하고 있지만 저 사람과 함께라면 다시금 내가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아. 저 사람이라면 내가 내 인생을 한번 걸어볼 만해. 저 사람이라면 내가 동행하게 되었을 때 내 인생의 올바른 삶의 방향과 내 인생의 올바른 삶의 힘을 나에게 다시금 북돋아 줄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런 확신이 드는 사람, 그 사람을 성경은 친구라고 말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다윗과 요나단 서로 언약을 맺죠. 이후에 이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4월 22일이었나요? 매일 묵상할 때 다윗과 요나단의 얘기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요나단이 전쟁에서 죽었을 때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었습니다. 유모가 그 아이를 데리고 가다 떨어뜨리지요. 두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럴 때 다윗이 그 쓸쓸한 곳, 황량한 곳에 있던 므비보셋을 다시금 불러요. 자신의 식탁의 자리로 데리고 옵니다. 함께 밥을 먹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친구라는 거예요. 그게 친구의 가족을 챙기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친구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 우정, 우리는 친구잖아, 그 뜻이 아닌 것을 이제 아시겠죠? 나로 하여금 그 신앙의 열정을 불붙게 했던, 나와 함께 그 삶의 방향을 같이 했던 그 사람의 아들이라면 다시 그를 불러오고 그를 내 자리로 이끌어오고 나의 식탁에서 함께 먹을 수 있는 왕의 권위를 다시금 부여해 주는 것, 그런 관계가 친구의 관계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더러 친구라고 그러세요. 우리더러 친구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자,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지금은 무언가 억눌려 있고 지금은 주저하고 있고 지금은 무언가 부족한 사람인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가 저분이 내 친구라면 저분으로 인해서 내 마음 가운데 다시금 무언가 뜨거운 신앙의 열정이 솟아나고 나는 저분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믿음의 열정이 솟아나고 침체되어 있고 주저했던 내 삶이 다시금 힘을 얻는 그 힘의 근원을 내 친구 되신 예수님께로부터 내가 공급받을 수 있어. 마음이 하나 되고 삶의 방향을 하나로 맞추고 함께 내 모든 것까지라도 저분께 드릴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구라고 말씀하시는 뜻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삶 속에 누구와 함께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싶으십니까? 누구를 닮고 싶으십니까? 나도 그런 좋은 친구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요나단 같은 친구가 있으면 참 좋겠다. 그죠? 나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있고 내 생명까지도 구해주고 나를 신뢰해주는 그런 친구가 한 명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자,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좋은 친구를 얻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가 되고 계십니까? 나는 저 사람에게, 나는 예수님에게 좋은 친구가 되고 있을까? 그런 질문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내가 얻기 원하고 누리기 원하고 받기 원하고 내 삶을 이끌어주길 바라는 그 마음이 있는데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대상이 되고 있을까? 친구라면 나 역시 내 삶의 모습이 다윗과 같이 되어야만 나에게도 요나단 같은 친구가 생긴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지요. 자, 성경은 다윗을 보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죠? 예수님의 어떤 그 모습을 다윗 속에서 찾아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과 우리가 친구가 된다는 것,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 우리의 삶 역시 예수님께 무언가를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관계, 예수님의 그 삶을 통하여서 힘을 얻는 관계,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그런 또 질문을 드리는 것이, 그렇다면 요나단이 자기의 것을 주어서 다윗에게 주어서 왕위와 자기가 가진 겉옷과 무기까지 다 줘서 다윗이 내 아들 므비보셋을 잘 돌봐줬다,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내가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다윗이 그것을 갚아주는 마음으로 므비보셋을 챙겼고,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서 받는 그런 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준비해드리지는 않았는데 요한일서 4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4장 19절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이 역시 이 사도 요한이 쓴 글이죠. 이 사도 요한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을까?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내가 사랑한 것 같았는데, 내가 무언가를 드린 것 같았는데, 내가 그분을 친구로 내가 인정해 준 것 같았는데 순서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자, 설교를 시작할 때 한 가지 의문으로 시작을 했었죠. 요한? 그 사람이 왜? 우리의 아들이었고 혈기 부리고 어떻게 보면 베드로 못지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랑의 마음도 없었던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만 하면 사랑 사랑을 말하는 이런 사랑의 사도 변화될 수 있었을까? 요한이 예수님을 친구로 알았을 때, 친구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을 때 요한의 삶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삶의 방향으로 맞추어지고 내가 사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먼저 사랑했구나, 그 깨달음이 주어졌을 때 이 요한이라는 인물의 성격과 삶과 모든 인생의 가치관과 또 정체성, 삶의 방향이 사랑이라는 길로 바뀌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나의 친구라. 내 계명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친구라. 계명이 딴 게 아니죠. 사랑하라. 사랑하라. 요한복음, 요한일서 다 그런 얘기예요. 사랑하라. 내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 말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가 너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루리라. 그죠? 상호관계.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 말이 내 안에 거하면, 그죠? 그것도 상호관계. 사랑 역시 오늘 본문 읽은 말씀도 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런 손을 내밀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님과의 그런 사랑의 관계로 맺어지게 될 때 우리들의 인생이, 우리들의 가치관이, 우리들의 삶의 방향이 힘을 얻고 주님께로 나아가고 움츠러들었던 내 인생이 다시 한번 사랑 속에서, 믿음 속에서 성결의 자리로, 소망의 자리로, 승리의 자리로, 확신의 자리로 옮겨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친구로 초청하시는 그 예수님의 손길을 맞잡으시고 나 역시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야겠다는 신앙의 결단을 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랑 속에서 묶여지는 그런 참 친구의 삶을 함께 더불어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